철땡령에 대한 질문입니다. 보통 철분제 복용을 할 때 오렌지 주스나 비타민을 함께 섭취해주면 철의 흡수가 좀 더 잘 된다는 글을 봤습니다. 철땡령의 경우는 어떤지 궁금합니다. 좀 더 효율적으로 섭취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예를 들면 공복이 좋다든지요. 현대의학적 화학의 적용보다는 인체 생리적 관점의 이해가 더 이로울 듯합니다. 철땡령은 내용물 자체는 자연산 철의 농축과 고단백 불포화의 영양칼로리의 농축입니다. 철분만 따로 농축을 해보니 소화, 흡수, 산화의 문제점이 있어서 영양과 함께 농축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인공적인 철은 말과 같은 동물의 지라에서 화학적 추출을 통해서 정제하다 보니 우리 몸의 장 속에서 흡수율이 떨어지고 변비가 생기기도 합니다. 이러한 문제점은 자연산 철의 가공과 흡수의 적용을 미생물 발효를 통해서 소화 흡수율을 높이는 과정을 선택한 것 같습니다. 철땡령 자체가 고농축 엑기스다 보니 밀도가 높으면 분해, 흡수에 문제가 생기게 되어 조혈작용이 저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엑기스류를 먹기 전 한 시간 전에 꼭 심땡생을 선행 적용하여 혈액을 맑게 유지해서 흡수율도 높이고 흡수된 것이 혈액의 산성에 의해서 소실률을 줄이고자 한 것이 심땡생의 선행작용입니다. 심땡생의 적용은 심땡원, 심땡투와 비교했을 때 두세 배 이상 효용성 차이가 있습니다. 또 엑기스류는 밀도가 높다 보니 소장에서 미생물들의 효소화 과정에 문제가 있답니다. 특히 이, 삼 번열이 많이 막힌 분들은 더합니다. 그래서 밀도가 높은 것을 밀어내거나 그냥 통과를 시키게 되면 설사와 같은 현상이 생길 수 있으므로 위장에 소량의 음식과 함께 섭취하라고 합니다. 이때 음식은 엑기스와 함께 버무려지면서 위장에 머무르는 시간을 확보하려는 의도입니다. 그래서 십이지장을 통해서 내려갈 때 분해 효소들과 잘 어우러져야 소장에서 미생물 작용이 활발하게 되어 흡수율을 높이게 됩니다. 그래서 식전에 해독을 선행한 후 철땡령은 식후 이삼십 분 후에 섭취합니다. 이때 꼭 뜨거운 물에 희석해서 조금씩 나누어 먹듯이 천천히 마시도록 합니다. 또 추가적으로 이미 소화 기능이 좋지 않은 분들은 이 번, 삼 번, 삼십 번열을 충분히 소통시켜서 엑기스류의 흡수율을 더 높여야 하는 선행 과정이 필수적으로 요구됩니다. 이상으로 네이버 카페 심천의학가이드에서 초급 과정 질문과 답변 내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